만세! 국민 촛불 만세! 국민 촛불 만세!
엄마 아빠 만세! 엄마 아빠 만세! 엄마 아빠 만세!
이제 시작입니다. 이제 박근혜탄핵 지금 의결에 대해서 탄핵 끝난 거 아니죠? 네! 정확하게 헌재에 국민들의 촛불의 힘을 이제 다시 한번 헌재에다 힘을 싣고 저희 가족협의회는 두 번째 박근혜탄핵 후에 철저하게 진상규명하고 박근혜는 반드시 구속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. 뭐 해야 돼요? 진상규명. 진상규명해야 되겠죠? 예! 국민들 앞에 진상규명해서 책임자들 처벌하게 하고 국민들 앞에 약속했던 더 이상 우리와 같은 이런 슬픔이 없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희가 앞장서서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실 거죠? 네! 바로 탄핵이 마쳤으니까 진상규명하기 위해서 특별법안 제정하고 우리 아이들 흩어진 우리 아이들을 이제 따뜻한 한 곳에 모아주는데도 가족 여러분들 함께 집중합시다. 감사합니다.